상대는 도로공사에게 일 패를 유일하게 안긴 페퍼저축은행입니다. 일 번 자리부터 강소휘와 고예림, 그리고 이 번 자리입니다. 이지은과 임주은, 삼 번 자리 모마와 조이의 맞대결, 사 번 자리는 타나차와 박은서, 오 번 자리는 김세빈과 시마무라, 양팀의 미들블로커, 그리고 육 번 자리 이윤정 세터와 박사랑 세터입니다. 자, 그리고 양팀의 리베로 문정원 선수와 한다혜 리베로, 그리고 양팀의 순위도 일 위와 삼 위인데, 자, 일 세트 시작합니다. 박사랑 세터 걸렸고 조이의 첫 공격이 일단은 건져 올립니다. 아하, 넘어가는군요. 하지만 자, 득점은 페퍼. 서브를 짧게 했고 타나차 밀어넣기. 그러나 고예림 이 단, 조이가 뜹니다. 어, 조이! 이윤정 거쳐서 타나차.
자, 수비됐어요.
자, 고예림 수비 직접 넘어갑니다. 이윤정 다시 타나차 유효 블로킹. 그러나 블로킹 맞고 나갑니다.
네, 지금은 일 대일 상황을
사 센티미터거든요. 신장도 같아요. 자, 서브가 통합니다.
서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또 이지훈 선수는 경기를 거듭할수록 득점도 늘어나고 있고, 임주은 서브, 김세인 득점 성공. 사실 강팀의 요건은 조이의 서브. 자, 강소휘가 흔들렸고, 네, 조이의 서브 득점. 오 대 오 동점 만드는 페퍼. 받아 올리는 박은서, 시마무라. 육 대 육 동점 양팀입니다. 모마의 후위 공격 맞고 나가면서 모마의 득점.
좋아요.
앞서는 도로공사. 정확하진 않습니다. 이동 공격 득점 이지은 슈퍼루키예요. 괜찮아 보입니다. 속공으로 시마무라 성공.
네, 시마무라 선수가
고예림 받고 들어오면서 고예림 성공.
좋아요.
페퍼의 새로운 캡틴 고예림. 이지은 짧게 보냅니다. 조이가 받고 중앙 후위에서 가운데 쪽 빈자리 박은서 서브 길게 보냅니다. 김세인 스파이크 성공. 김세인. 모마가 넘깁니다. 이 단으로 넘긴 볼 김세인. 이윤정 타나차의 공백을 메우는 김세인. 동점이 아니라 두 점을 앞서는 도로공사입니다. 자, 고예림 어렵게 받습니다. 조이가 후위에서 과감하게 때립니다. 김세인 수비.
준비됐어요.
강소휘 강타. 하지만 블로킹. 문정원 리베로가 정확히 받고 중앙후위 짧게 봅니다. 빈자리. 이예은 서브. 서브 득점 이예은. 야, 이예은이 날카로운 서브. 박은서가 받습니다. 이동 공격 시마무라.
네, 시마무라 선수의 어우.
자, 박사랑이 올렸고 고예림 짧게 봅니다만 문정원 리베로. 모마의 스파이크 통합니다. 모마 육 득점째. 자, 다시 만듭니다. 이한비가 들어가자마자 이한비 성공입니다.
다시 만나요. 이번에 득점 조이.
좋아요.
날카롭군요.
네, 지금 이지윤 선수
박연화의 서브. 자, 강소희가 받고 모마와 조이.
짧았죠?
모마의 공격이 조이 맞고 나갑니다. 한다혜 리베로가 충격 흡수.
조금 짧았죠?
자, 모마의 서브가 또 이어질까요? 본인의 서브를 이어갈까요? 이어갑니다. 모마의 강타 통합니다. 자, 추격하나요? 하지만 문정원 리베로 든든하게 지키고 모마가 짧게, 그리고 조이가 넘깁니다.
자, 수비됐죠?
이윤정 선택 어디? 이동 공격 김세빈 성공.
좋아요.
세트포인트. 자, 김세인의 서브 득점으로 하나차 아픈 것은 아쉽지만 김세인이 그 공백을 메워내면서 일 세트 도로공사 승리합니다. 이 세트 도로공사의 서브로 시작합니다. 조이가 주먹으로 모마가 막습니다.
붙었어요.
요 자존심 싸움이 있거든요.
다이렉트.
그리고 하지만 성공하지 못합니다. 조이가 때립니다. 묵직하군요.
네, 지금은 하이 볼 상황이라 생각을 해서
자, 모마가 짧게 그러나 속지 않습니다. 모마를 막는 조이. 이한비가 맞고, 자, 조이 그러나 김세인 다이렉트 성공.
수비됐어요.
박은서. 모마의 강력한 서브 한다혜가 충격 흡수. 시마무라 성공. 속공입니다.
네, 지금 시마무라 선수의
김세빈 서브 역시 같은 삼 년차. 시마무라 그러나 블로킹!
블로킹!
시마무라를 막는 어마어마하죠 차이가.
자, 수비됐죠?
이한비, 김세빈 받고 강소희 스파이크 블로킹!
블로킹!
강소희를 막는 시마무라. 후위 공격 조이 득점.
들어왔어요.
이번엔 팁 공격 속지 않습니다. 이한비의 한방 득점 이한비.
잘 때렸어요.
조이가 짧게 봅니다만 문정원 리베로 공을 날립니다. 이번엔 모마의 순서인데 블로킹!
블로킹!
모마를 막는 조이. 강소희가 어렵게 받고, 자, 본인이 해결을 할까요? 연타성 더 벌릴 수 있는 기회. 조이 스파이크 블로킹!
블로킹!
박연화의 서브 날카롭습니다. 김세인 끌었습니다.
돌아왔어요.
김세인 십이 득점 모마, 십일 득점 조이. 김세인 서브 어렵게 그리고 김세인의 서브 득점. 추격을 허용하는 장소연 감독의 페퍼 받았고 이한비가 때립니다.
자, 수비됐죠?
이윤정이 어렵게 강소희 끌어올립니다.
따라와야 돼요.
감독의 칭찬에 춤을 추고 있는 본인이 받고 절반 이상의 성공. 강소희가 밀어넣기 성공! 진짜 끌어올린 강소희! 날카로운 서브 이예은 어렵게 올렸고 이동 공격 시마무라 이것을 막는 강소희!
블로킹!
아, 김종민 감독이 속공으로 블로킹!
블로킹!
어느덧 동점. 그것도 자, 가장 중요한 랠리, 오늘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랠리 강소휘 득점입니다.
들어왔어요.
이렇게 선수가 한 경기에서 바뀌나요? 자, 좁혀야 되는 페퍼인데 조이가 때립니다.
자, 준비됐죠?
문정원 리베로 너끈하게 받고 강소휘 득점. 강소휘! 와, 이게 뭔가요? 이윤정 서브 어렵게 받고, 자, 아, 어느덧 세트포인트 만드는 도로공사입니다. 강소휘가 들어오면서 블록아웃.
때렸어요.
이 세트의 마무리 득점 강소휘였습니다. 이윤정 올렸고 모마 짧게, 하지만 조이가 버티고 있습니다. 박정아 밀어넣기 성공입니다. 연속 득점 박정아. 어택커버 문정원. 모마의 스파이크 뒤를 받칩니다. 박은서. 박정아 성공! 팀의 삼 세트의 삼 득점 모두 박정아의 몫입니다. 자, 박정아가 모든 득점할까요? 하지만 아직은 삼 대 영의 페퍼. 강소휘 밀어넣기 성공! 강소휘 백토스로 조잉 위에서 누릅니다. 아, 거뜬하게 누르는데요. 자, 이번엔 처리합니다.
자, 사인해야죠.
약간 길었고, 아, 다이렉트로 득점 김세인.
넘어가요.
강소휘가 받고 이동 공격 김세빈 성공. 이동 공격 이지은 강력합니다.
좋아요. 지금
자, 서브에이스 이윤정.
두 선수 사이로 떨어졌기 때문에 또 수비하기, 리시브하기 좀 어려웠죠.
그렇죠. 모마의 토스 김세인이 넘깁니다. 박수민 세터가 박정아 쪽 팁 공격 박정아 성공. 모마의 서브, 서브 득점 모마. 모마가 박정아를 힘들게 합니다. 아, 모마의 서브 박정아 받지 못하면서 십삼 대 십삼 동점. 조이가 받아 올립니다. 아, 붙었는데 박정아, 야하!
붙었어요.
어느덧 역전 만드는 도로공사입니다. 자, 이제 페퍼는 동점을 만들어야 돼요. 중앙의 박정아 동점 만듭니다. 박정아. 박정아 서브. 강소휘 받고 중앙에 모마. 자, 호흡 맞지 않았지만 본인이 해결합니다. 자, 페퍼는 추격을 해야 합니다. 박은서가 하지만 막습니다. 이윤정 세터. 박수민 서브. 김세인이 잘 받고 후위 공격 모마, 하지만 블로킹!
블로킹!
박은서. 자, 그렇다면 조이는 득점이 나옵니다. 이제 역전 페퍼. 박수민 세터 연속 서브. 이동 공격 긁어넣기 가. 이십 대 이십 동점. 백토스로 박은서 스파이크 안쪽에 꽂힙니다.
들어왔어요.
한 점 앞서는 페퍼. 박연화의 중요한 서브.
자, 문정원이 받고 로마의 스파이크 안쪽 이십삼 대 이십이.
잘 때렸어요. 네, 수비됐죠?
한다혜 리베로. 자, 동점 가나요? 동점 갑니다. 이십삼 대 이십삼. 올렸고 김세인 성공!
잘 때렸어요.
매치 포인트 김세인. 그리고 넘깁니다.
넘겨줘야겠죠?
현재 구 연승, 현재 구 연승, 십 연승 가나요? 뒷공격! 아, 이렇게 결국 삼 대 영 경기 끝. 도로공사 삼십사 일간 무한질주 하이패스 김천도로공사 십 연승을 달성합니다.